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고산식물TV입니다. 오늘도 한겨울에도 꿋꿋하게 자생하는 식물들을 관찰하고 공부하기 위해서 지금 입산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경기 북부 가평군에 위치한 명지산 자락인데요. 오래간만에 지금 이렇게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원래는 2박 3일 일정으로 강원도 태백, 정선, 영월 그쪽으로 지금 다녀오려고 했는데 지금 강한 태풍급 바람과 많은 눈이 예상되는 날씨이기 때문에 멀리는 못 가고 가까운 이 경기 북부로 오게 됐습니다. 날씨가 지금 춥고 바람도 지금 많이 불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코로나19에 조심하시고 유의하시고 새해 계획된 모든 일들이 슬슬 잘 풀리시는 시간들 되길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그래서 시간 나면 꽃피는 춘삼월에는 이 경기 북부 그의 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명지산, 화악산, 성룡산, 국망봉, 그 다음에 강시봉 자연휴양림을 통해서 올릴 수 있는 강시봉, 민둥산, 김옥봉, 또 이쪽에 연인산, 애기봉, 아주 산들이 아주 명산들이 많습니다. 한번 그 시간을 가지시고 건강을 위한 그 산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등산로, 그러니까 그 버스 내리는 곳에서 그 주차장이 큰 주차장, 이끈이 주차장에서 여기 승천사 있는 이 절까지는 한 5분 내지 한 7분 정도 걸리는 시간인데요. 이렇게 계곡으로 이렇게 산행이 시작되는 지점에 이렇게 멋진 이 승천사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승천사의 부처님은, 이 앞에 크게 세워진 부처님은 그 남자 부처님이 아니고 그 여자 그 부처님 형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그 절에 보면은 세워진 그 불상과는 조금 특이합니다. 예, 저는 자세히 모르지만, 저는 무교라서요. 자세히 모르지만 아무튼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굉장히 웅장합니다. 웅장하고 크고요. 남향 쪽이라서 아이고 저 해도 잘 들고 아주 좋은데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자세히 보니 그 여자 형상 그 부처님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멀리서 보면 약간 여성상인데요. 또 가까이 보니까 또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 건너편에 지금 능선에도 이게 눈이 많이 왔습니다. 지금 화악산 저기 지능선인데요. 예, 눈이 지금 많이 왔습니다.
아, 진짜 터는 좋은데 아주 잘 잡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에 이렇게 절들이 있는 이 곳을 보면 아주 명산에 좋은 그 풍광이 수려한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야, 이제 더 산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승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